여기는 왜 안 해요?
네?
여기 마트마트?
다른 데도 언니는 가봤지, 봉할머니 집.
어, 거기 옛날에 축소처럼 만든 데지.
어.
아, 거기? 제가 아니죠.
고대한데 제가 못 가봤어요. 아, 조심하, 조심하. <laughs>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가볼게요. 제가 옛날에 여공들이 햇방살이 했던 그 방 그대로 있어요. 가운데가 부엌이고 방이 있고 부엌을 이렇게 같이
음.
오, 진짜네.
썼대요.
여기는 완전 그 당시에 그거네.
예, 예, 예. 어, 약간 해와. 아, 근데 진짜 단추 예쁘다. 오, 이거 진짜 예뻐. 그치? 이게 또 중간에 예쁜 것도 있다니까. 기본도 있고.
진짜.
예쁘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서 예술을 하고 있는 노은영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은 발산마을 청춘빌리지에서 진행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오늘은 업사이클링을 통한 팔찌 만들기를 할 건데요. 업사이클링이란 재활용할 수 있는 옷이나 의류 소재 따위의 디자인과 활용성을 더해서 새로운 가치를 높이는 일이에요. 오늘 재료는 어, 단추와 이제 집에서 흔히 쓰다 남는 전선들이나 어떠한 선들도 다 가능한데요. 저는 오늘 전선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전선을 이렇게 잡고 팔에 한 번, 두 번 하고 한 가운데쯤 이렇게 잡아가지고요. 다시 이렇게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가위 좀 주세요.
네.
저는 오늘 단추 다섯 가, 다섯 개를 이렇게 모았는데요. 저는 이 가장 큰 단추로 포인트를 주고 이제 나머지 작은 단추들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예쁜 팔찌를 만들어 볼게요. 짠! 이제 이렇게 깨어서 전선의 가운데쯤에 이렇게 한, 해준 다음에 여기를 한번 고정시켜 줄 거예요. 한 바퀴만 돌려서 이렇게 꽉 묶어주세요. 그 다음 이제 저는 남색깔 단추를 이쪽 끝으로 넣어줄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넣고 또 반대쪽에 단추를 하나 더 이렇게 세 개를 넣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를 포인트를 잘 잡아주셔야 돼요. 흔들리면 안 돼요. 그 다음 이쪽으로 마지막 단추를 양쪽에 넣어서 움직이면 안 되니까 여기 이쪽 검은 색깔 단추 넣었던 데를 한번 또 묶어줄게요. 이렇게 한쪽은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반대편 단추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매듭을 묶어줄게요. 짠! 이렇게 예쁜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요. 이쪽 끝을 이렇게 교, 반듯하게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요. 가운데를 잡고 계세요. 그리고 한쪽 이 선을, 이쪽 선을 여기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고 이 돌린, 이걸 가만히 놔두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반대편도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서 이쪽 사이로 묶어주시면 이런 매듭이 생깁니다. 이렇게 팔찌가 완성이 됐는데 한번 착용을 해봤어요. 여기 그 남은 끈은 저희가 잘라줘가지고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매듭을 이렇게 조여주시면, 이렇게 당겨주시면 길이가 조절이 가능해요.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돌려주시면 예쁜 팔찌가 완성됐습니다. 참고로 이 모양을 가지고 핀에 부착하면 머리핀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이런 디자인도 만들어 봤는데요. 핀으로 하면 이렇게 이쁘게 하고 다닐 수도 있겠죠?